Boom, shake, shake, shake the room. Boom, shake, shake, shake the room. Boom, shake, shake, shake the room. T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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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Well, yo, are y'all ready for me yet?
제가 만든 MC 해머 이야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둘은 삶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공통점을 가져요. 둘 다 즐거움을 추구했고 욕설 없는 랩을 했으며 그런 대중성으로 성공을 거뒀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낭비벽에 빠지면서 위기를 자초했죠. 해머 같은 경우는 이제 파티랩의 시대도 저물어 가면서 나중에는 갱스터랩까지 시도했지만 재기하지 못했어요. 그렇다면 윌의 경우는 하루는 퀸시 존스가 자택에서 생일 파티를 개최한대요. 그리고 윌이 초대가 되는데 당연히 가수였던 윌은 설렘을 감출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퀸시 존스가 누굽니까? 모 가수와 함께 어떤 앨범을 합작해서 만든 사람이었잖아요. 스릴러라고. 그래서 파티 가서는 아이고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이러는데 퀸시가 갑자기 분위기 잡더니 그 윌씨 오디션 좀 보시죠? 그래서 윌이 갑자기요? 이러니까 윌을 자기 서재로 막 끌고 가요. 자, 서재로 끌고 가니까 음악 앨범 역사상 최다 판매, 그래미, 아카데미 등의 상패가 위엄을 막 뽐냅니다. 퀸시는 이렇게 윌을 기선제압해놓고 오늘 오디션 안 보면 기회 없다고 강제에 가까운 설득을 시작. 그래서 윌은 느닷없이 오디션을 보고 새로운 시트콤의 주인공이 되어버려요. 이거는 재지 제프도 그리고 매니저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죠. 이 시트콤의 이름은 바로 The Fresh Prince of Bel-Air.
West Philadelphia, born and raised on the playground is where I spent most of my days. Started making trouble in my neighborhood. I got in one little fight and my mom got scared.
Moving with your auntie and uncle in Bel Air.
이 시트콤의 후일담을 들어보면 그 세부적인 말들은 다들 다르지만은 처음부터 윌을 염두에 두고 시트콤을 기획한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윌의 노래들이 다 일상의 코미디 같은 에피소드를 다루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윌의 잠재력을 발견한 게 아닐까 싶은데 실제로 윌은 이때 연기 자체가 처음이었다라고 하죠. 힙합 가수가 쇼의 중심이 되는 것도 처음이었고 하지만 퀸시를 비롯한 제작진은 맘먹고 윌을 밀어준 거예요. 이 The Fresh Prince of Bel-Air는 윌을 위기에서 끄집어내고 동시에 가수 프레시 프린스를 배우 윌 스미스로 바꾸는 신호탄이 되죠. 그리고 재밌게도 윌의 음악 활동마저 제 궤도로 돌려놓습니다. 윌이 얘기하는 게 옛날에는 하루 종일 음악을 할 수 있었는데 이 연기를 시작한 이후로는 제한된 시간 내에 아주 날카롭게 음악을 해야 했다. 하지만 심적으로는 앨범이 망해도 우리 임대료랑 세금을 출연료로 감당 가능하게 되니까 다시 여유를 되찾았다는 거예요. 이 재지 제프와 프레시 프린스의 4집 그리고 5집은 이 시트콤이 방영되는 1991년과 93년에 발매가 됐거든요. 이때 결과물을 한번 볼까요?
Summertime. And you can come and ring my bell.
Well, yo, are y'all ready for me yet? Well, yo, are y'all ready?
여기서 서머타임 같은 곡은 그래미 Best Rap Duo Group Performance 상을 수상하면서 윌에게 두 번째 그래미를 안겨줬고 차트 성적도 제일 좋았어요. 빌보드 싱글 차트 4위까지 올라가서 윌 스미스가 내가 유일하게 단어 하나도 안 고친 곡이라고 막 자랑스러워하기도 했고 어린 시절의 여름을 추억하는 곡이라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Boom Shake the Room이 제일 유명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이거는 당시에 클럽 등지에서 엄청나게 소비된 노래였다고 해요. 이거는 윌의 파워풀한 rapping이 돋보이는 곡이고 둘 다 노래 분위기는 다르지만 역시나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죠. 그리고 이 5집은 재지 제프 and 프레시 프린스의 마지막 앨범이 돼요. 둘이 사이가 나빠진 건 절대 아니었고 단지 서로 너무 바빠져서 자연스럽게 본인 활동에 집중하게 된 거라고 하죠. 실제로 재지 제프는 이후에 윌 스미스의 솔로 앨범에도 꾸준히 참여하는 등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후에 윌이 얼마나 바빠지는지 다 알고 있는데 이 프레시 프린스 오브 벨에어의 방영 이후로 윌 스미스가 출연하는 영화들은 하나같이 초대박! 이제는 미국 최고의 영화배우가 되죠.
And what the hell is that smell? I could have been at a barbecue!
하지만 시간은 유한하고 원래 일과 가정에 쏟는 시간은 반비례하기 마련이에요. 1992년 윌은 첫 번째 결혼을 하고 아이도 낳지만 3년 만에 이혼을 합니다. 이 95년 말에 이혼을 했으니까 나쁜 녀석들과 인디펜던스 데이의 그 사이쯤 되겠죠? 근데 윌한테는 자기가 어릴 때부터 쌓아왔던 사명감이 있잖아요. 나는 좋은 남편이 될 것이고 좋은 아빠가 될 것이다. 보통 서양의 셀럽 부부들은 이혼이 굉장히 흔한데 뭐 서너 번 결혼하는 경우도 부지기수고요. 결혼이 사실상 동거의 문서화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하지만 윌은 이거를 극렬하게 거부하는 사람이었고 이때 이혼도 본인은 항상 일관되게 말하거든요. 언론사와 인터뷰에서도 인생 최악의 순간이었다고, 그리고 자서전에서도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부모님의 별거였다면 내 이혼은 훨씬 더 심했다고, 그리고 자기는 그 순환을 반복하고 있었다면서 막 슬퍼해요. 윌의 목표는 아버지 같은 아버지가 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먼저 이혼을 요구한 것도 부인이었고 이때도 윌은 끝까지 버티다가 겨우겨우 이렇게 도장을 찍었다고 하죠. 그리고 만나는 제이다 핑켓과 결혼, 지금까지 결혼 생활을 이어오고 있는 거고요. 자, 윌은 계속 계속 잘 나갔죠. 가수 생활은 이제 개점 휴업하나 싶었는데 이제는 영화와 노래를 결합시켜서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버려요. 1997년 영화 맨 인 블랙이 개봉할 때 동명의 수록곡 맨 인 블랙을 내놓습니다.
Now, from the deepest of the darkest of night, on the horizon, bright light into sight. MIBs freezing up all the flag. What that stand for? Men in black.
이게 솔로 윌 스미스의 첫 번째 곡이었고 이거는 영화와 함께 전 세계적으로 빵빵 터졌죠. 이 노래의 뒷이야기를 보면 하루는 윌과 오랫동안 함께한 스텝이 야, 맨 인 블랙 나올 때 합작해서 곡 하나 내면 대박이라고 했대요. 뭐 보디가드 보세요. 토요일 밤의 열기, 플래시댄스 같은 영화들 한번 보세요. 자, 그러면서 또 요즘 음악은 다 너무 어둡다. 우리가 유행 판도를 바꿔버릴 수도 있다 면서 윌을 설득했다고 합니다. 제가 영상의 맨 처음에 해머는 음악씬의 흐름에 맞춰서 갱스터랩을 시도했으나 실패했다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윌 스미스가 음악씬에서 빠진 사이 힙합의 패권은 갱스터랩이 완전히 거머쥐었고 이 락씬에서도 너바나가 등장하는 등 그 감성 자체가 많이 음울해졌어요. 윌은 그 기간 동안 완전히 몸을 웅크리고 있다가 다시 판을 뒤집은 거죠. 그 움츠리는 사이에 배우로서 엄청나게 거대해진 윌의 명성은 그런 재기를 가능하게 했고 맨 인 블랙에 이어서 나오는 윌 스미스의 솔로 1집은 1천만 장에 가까운 판매량을 기록합니다.
Well, yeah, brother, I like to have a good time, and have fun with the music that I make. Let people getting jiggy with it. Getting jiggy with it. Party in the city where the heat is on all night on the beach to the break of dawn.
Venido a Miami.
Me and you, just me and you. Ha ha.
자신의 음악은 그저 즐거움을 위한 거라고 인트로에서부터 말하고 들어가죠. 이 Men in Black 이외에도 Gettin' Jiggy With It 같은 곡이 빌보드 1위, 이외에도 Miami, Just the Two of Us 같은 히트곡들이 있는데 특히나 이 Just the Two of Us는 가족을 향한 애틋함을 드러내는 곡이거든요. 원곡은 커플 얘기인데 그거를 아버지와 아들로 바꿔서 리메이크를 했어요. 뮤비에는 첫 번째 아내 사이에서 낳은 아들인 트레이 스미스로 나오고 제이든을 임신한 두 번째 아내 제이다 핑켓 스미스로 나옵니다. 안 그래도 이번에 터진 그 사건 이후로 바이브닷컴에서 Just the Two of Us를 분석한 게 있는데 이 가사에서 너를 아프게 하느니 차라리 죽는다, 잘못된 것에 대항해서 올바른 걸 택한다 라는 그런 부분이 윌의 심리 상태를 그대로 보여준다는 거예요.
From the first time the doctor placed you in my arms, I knew I'd meet death before I let you meet harm. Against wrong, choose right and be standing up.
Just the two of us. We can make it if we try.
이번 아카데미에서도 윌이 사고를 치고 수상소감을 말할 때 보호자로서의 역할을 굉장히 강조하지 않았습니까?
Richard Williams was a fierce defender of his family. I got to protect Sanaya and Demi. I'm being called on in my life to love people and to protect people and to be a river to my people.
이거는 아들만이 아니라 아내에게도 해당이 되는 말인 거죠. 지금 시점에서 보면은 윌을 파악하는 데 가장 중요한 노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윌의 아이덴티티와 성공 공식은 이제 완벽했고 이젠 그거를 반복하면 됐어요. 윌은 1999년 2억 달러 가까이 들어간 블록버스터 와일드 와일드 웨스트의 개봉에 앞서서 자신이 부른 수록곡 와일드 와일드 웨스트를 발표합니다. 이번에는 영화는 망했지만은 노래는 히트를 했죠.
When I roll into the Wild Wild West. When I stroll into Cisco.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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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It was a party night, everybody was drinking, the highs was screaming and the bass was shaking. Now switch.
이런 식으로 윌은 배우로서나 가수로서나 큰 성공을 영위하게 된다는 이야기인데, 뭐 에미넴이 나중에 디스를 하기도 하지만 아랑곳하지 않아요. 사실 윌이 싸우는 건 외적인 요소가 아니라 내면의 불안감이거든요. 이 자서전에서 윌은 이런 말도 했는데, 내면의 감정적 구멍을 물질적 성취로 메우려고 노력했지만 강박관념은 채울 수가 없었다고. 가족을 지켜야 한다는 강박은 이전보다 더 심해졌죠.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지만은 윌이랑 제이다가 별거도 하고 제이다는 아들의 친구랑 바람까지 폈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사건들 속에서도 윌은 별거하는 동안 서로의 행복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았다라고 말해요. 우리 둘 다 완벽하지 못한 사람인데 서로가 빈 부분을 채워줄 수 없다면은 그 사람이 자유롭게 그 빈칸을 채우게 둬야 한다고. 그러니까 결혼은 유지하지만 사랑은 다른 사람과도 할 수 있다는 open marriage 지향자가 되고요. 지켜야 한다. 이 신념을 이해하시면 크리스 락 폭행 사건 당시의 심리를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결혼 생활에 워낙 말도 많고 사소한 것 하나에도 책임감을 느끼는 윌이 이런 식으로 그 강박을 쌓고 쌓았다가 발현한 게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폭행 자체는 절대 쉴드 칠 수 없는 윌 스미스의 잘못이에요. 아내 바람은 참으면서 사소한 농담 하나는 못 참는다라는 그런 댓글도 맞는 말이고요. 근데 이번 사건을 계기로 윌 스미스라는 인물을 알아보면서 느낀 게, 이거는 어릴 때부터 쌓여온 본인의 부담감이었다. 이 모든 과정을 이 복고맨 채널에서 윌의 노래와 함께 알아봤는데, 제가 이해한 윌의 이런 심리들이 구독자 여러분께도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프레시 프린스, 윌 스미스의 이야기였습니다. 소개 부탁하고 싶은 뮤지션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복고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